파울.
파울입니다.
아, 아까워.
투 스트라이크.
투 스트라이크. 자, 투 스트라이크.
예!
볼. 입니다.
파울.
파울.
파울입니다. 보세요.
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거 파울은 그냥 무조건 해도 돼.
왜?
그렇대. 규칙이.
저렇게 하기 싫어. 이렇게 할래.
그럼 원아웃인데?
원아웃 됐습니다.
그럼 이것도 빼야 돼. 다시 시작하는 거야.
예!
아웃입니다.
저기 저기.
아깝다.
나 어제 파울 된 적.
잘하네.
엄마 나 어제 파울 된 적 있다.
홈런!
홈런, 홈런, 홈런. 파울이 아니라 홈런.
아, 이게 홈런이야?
응. 여기 가면.
여기 홈런이고 여기 2루타, 여기 안타, 여기 3루타, 여기 파울.
갑니다.
뭐였습니까?
파울.
파울입니다.
아씨.
투 스트라이크.
투 스트라이크.
투 스트라이크입니다.
안 칠걸.
아웃!
쓰리 아웃 체인지.
체인지.